오늘은 제가 절대로 절대 여기서만큼은 말리고 싶은, 절대 여기서는 집 사지 말아라 라는 곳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 피디님 요즘에 뭐 파리피플 많잖아. 뭐 인스타에서 뭐 공동구매를 했네, 지가 만들지도 않았는데 중국에서 떼왔는데 지그들이 만들었네, 뭐 이런 것도 많고, 그리고 뭐 용팔이, 보험팔이, 세상에서 제일 일찍 출근하시는 뭐 재무설계사분들, 뭐 그리고 폰팔이, 차팔이, 뭐 파리피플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쵸?
근데 이 집팔이들도, 나도 집팔이지만 굉장히 나쁜 놈들이 많다. 뭐 중고차 유튜버들 보면은 그런 거 많잖아. 막 뭐 허위 매물 뭐 해가지고 뭐 경매에 넘어갔네 뭐래네 뭐 이런 거 많이 있잖아요.
그쵸?
근데 부동산도 똑같다. 분명히 이 부동산 놈들이 뭐 지들끼리 카톡방 만들어서 나 죽이자고 하겠지만 어쩌라고. 그래가지고 그냥 다 말하려고. 그래서 제가 절대 사면 안 되는 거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20년 전이었으면은 근처 부동산 가가지고 뭐 1000에 50만원짜리 방 있나요? 하잖아요. 근데 지금은 어떻게 온라인으로 찾아보잖아요.
그쵸?
굉장히 많은 어플들도 있는데 당연히 어플들도 믿으면 안 되지만 자체 사이트, 그 자사몰, 자기가 이제 만들어가지고 그런 사이트 있잖아요.
자체 사이트가 뭐예요? 자사몰?
여기다 뭐 예를 들어가지고 빌라 매매 이런 거 딱 검색을 한번 해보자고. 어? 그럼 아, 엄청 많지, 엄청 많지.
엄청 많이 뜨는데요?
엄청 많지. 여기서 아무거나 클릭을 한번 해보는 거야. 그러면은 굉장히 뭐 매물이 많아요. 춘의동, 원종동, 신월동, 뭐 소사동, 이게 다 우리 동네 모르잖아. 그러니까 우리 제일 가까운 곳, 집공략이 있는 곳이 뭐 강서구나 아니 관악구. 사람들이 제일 많이 아는 게 신림동이니까 신림동 한번 해보자고요. 신림동 들어가서 딱 보면은 엄청 많지.
매물이 엄청 많은데요?
뭐 여기 보면은 분양가 2억 3천만 원, 그리고 입주금이 6천만 원, 6천만 원만 있으면은 2억 3천만 원짜리를 들어가서 살 수가 있다 라고 적혀 있는 건데, 평형이 82제곱미터, 이 정도면 한 25평 정도 돼.
25평이요?
25평 정도면은 이제 웬만한 뭐 국민 아파트 평수라고 생각을 하면 엄청 큰 거죠. 근데 보면은 집이 엄청 좋지. 어?
그 집 너무 깨끗한데요?
아, 2억 3천만 원이면은 뭐 이렇대. 그래, 뭐 속을 수 있어. 괜찮아. 이 정도는 속을 수 있어. 근데 막 이렇게 막 내려다 봐. 내려보면은 이런 게 있어. 31평형인데 이거 딱 보이죠, 이거?
아, 이 정도면 궁전 아니에요?
궁전이지, 궁전. 어? 야, 이거 창문, 이거 뭐야, 이거 딱 봐도 베란다에다가 창문 엄청 많지. 주방 봐라. 이거 거실 봐봐. 야, 이 거실에 이거 대리석 다 깔아놓고 이거, 어? 막 방도 이렇게 있고 화장실도 이렇게 있고. 이게 2억 6천만 원.
이게 2억 6천이라고요?
그쵸. 그리고 입주금은 8천만 원만 있으면 된대. 평수도 31평. 근데 웃긴 게 뭔 줄 알아? 여기서 스크롤만 조금 내리잖아? 똑같은 게 또 있네?
어, 그러네요?
똑같은 게 또 있잖아. 이건 36평이야. 아까 그거 얼마였어? 31평이 얼마였어? 2억 6천만 원이었지. 2억 5천만 원이야.
어떻게 평수가 근데 5평이 올라가고 금액이 1,000만 원 낮아져요?
그리고 또 이제 보면은 입주금이 아까 8천만 원이었는데 지금 5천만 원만 있으면 돼. 가보면은 집이 똑같이 각도만 달라졌잖아.
오.
각도만 달라졌지. 어? 이게 다 허위 매물이에요.
아, 근데 이렇게 매물이 많은데 실매물이 있지 않을까요?
내가 만약에 여기에 실매물이 하나라도 있다 그러면은 1,000만 원 줄게. 아니 1억 줄게. 나 1억 거의 다 모았어. 아니 10억 없지만 10억. 아, 나 환생해서 내가 100억 모아서 줄게. 한 10번 환생하면 되지 않을까? 보면은 또 이 무입주 이런 게 있어요.
무입주.
무입주가 뭐예요?
무입주가 돈 없이도 입주를 할 수가 있다. 이런 데 보면은 분양가 2억 6천만 원인데 실입주금 0원.
그러면 영원만 있어도 저 2억 6천짜리 집을 들어갈 수 있다는 건가요?
야, 들어갈 수 있겠냐? 야, 그럼 고시원이 왜 있냐? 야, 하숙집은 왜 있냐? 이게 다 그거지. 우리 옛날에 깡통 전세 막 전세 사기 했던 그게 그거예요, 이게. 알겠어?
아, 진현씨 그래도 이 사이트만 그런 거겠죠.
내가 허위 사이트가 방금 전께 하나가 아닌 걸, 주작이 아닌 걸 내가 해명하기 위해서 내가 눈 감을게. 눈 감았지? 어? 아무거나 클릭한다. 어? 간다. 돌려 돌려 돌림판.
됐어요.
됐어 됐어?
예.
아무거나 클릭됐어? 사이트 열리면 말해. 나 아무 말도 안 할게.
열렸어요, 열렸어요.
열렸어 열렸어?
예, 예.
보자. 어. 또 이거도 보니까 뭐 어떤 하우징 나오지. 아까 어떤 뭐 주택 나오고. 야, 부동산이면 부동산이지 왜 하우징 뭐 주택이 나오냐? 여기 보면은 1,500만 원으로 2억 2천만 원짜리 들어갈 수 있대. 클릭해보자고 아무거나. 보면은 야, 씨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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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방이 너무 좋은데요?
보증금 1,500에 월세 60만 원 왜 사냐? <laughs> 여기 살면 되잖아. 여기 보면 또 무입주금 1,000만 원 미만, 1,000만 원 미만 한번 눌러보자고. 1,000만 원만 있으면 이런 테라스 있는 집을 이렇게 살 수가 있다는 거야.
와,
어? 말이 되냐고. 근데 이 분양가가 1억 5천만 원밖에 안 하는데. 뭐 어디야? 뭐 어디 독도야? 어, 경기도 고양시인데 고양시 토당동 있지. 우리 엄마가 치킨집 하던 데거든? <laughs> 능곡치킨이라고 있었는데 어? 내 영상 보면 있어. 거긴데 난 여기 시세를 알아. 우리 엄마 거기 근처 살았었으니까. 근데 1억 5천만 원에 어떻게 이런 데를 사냐고. 그러면 제가 이 사이트 시세와 실제 시세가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그리고 이 시세 대비해 원래 집은 어떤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집공략 부동산이 강서구랑 관악구 이렇게 있잖아요. 아까 그 있지, 평수 높은데 더 싼 집. <laughs> 아까 그 관악구에 있더라고. 2억 5천만 원인가 그거 했던 거. 그 가격대로 해가지고 제가 원래 어느 정도 시세인지, 그리고 그렇게 좋은 집은 얼마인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거, 여기 있는 것들 클릭 한번 하면 얼마인 줄 아세요?
비용이 들어요?
100원, 200원대가 아니야.
그럼요.
싸면은 아메리카노 한 잔, 비싸면은 막 6,000원, 7,000원, 막 뭐 비싼 거 뭐 10,000원 이런 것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7,000원이요?
어? 근데 이걸 10번 누르면 얼마야? 아메리카노 10잔이야 최소. 근데 얘네들이 이거를 어떻게 운영을 할까? 한 달이면은 몇천, 억대로 나오는데 이것도 제가 이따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난 이제 다 알아서 했어. 여기가 아까 사이트에서 봤던 비슷한 구조예요. 아까 그 사이트에서는 뭐 대리석에다가 뭐 창문이 어쩌고 저쩌고 뭐 여기에 테라스가 어쩌고 저쩌고 했는데, 일단 먼저 방을 보여드리면은 아까처럼 거실 이렇게 화이트 톤은 아니지만은 뭐 베이지 톤 이렇게 되어 있고, 주방도 아까보다 좀 작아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방이 있고, 여기는 그냥 뭐 베란다처럼 세탁기에 놔둘 수 있는 곳. 아까 거기가 방 3개 화장실 2개였잖아요.
네.
여기도 보면은 방 하나, 두 번째 거, 그리고 여기 메인 안방 남향에다가 아까 거기도 뭐 남향 적혀 있더라고. <laughs> 이렇게 잘 들어오죠.
엄청 잘 들어오네요.
그리고 왼쪽으로 돌리시면은 첫 번째 화장실.
그리고 옆에 보면은 여기도 화장실.
네.
그쵸? 그리고 제일 메인 여기
뭐가 또 있어요?
테라스 아까 있었잖아. 우리도 테라스 갖고 왔지. 이렇게 테라스가 이렇게 있습니다. 네, 그리고 뒤로 돌아봐도 이렇게 큰 테라스가 이렇게 있어요.
어. 아, 그럼 이 집도 가격이 2억대인가요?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해라. 아까 사이트에서 봤던 평수 35평인가 막 30평대였죠?
예.
여기는 18평밖에 안 돼.
18평이요?
18평.
이렇게 넓은데 이게 18평이라고요?
그러니까 다 거기서도 이렇게 다 해놓는 거지. 딱 얘기하면은
그거는 공급 면적이고 앞에 있는 계단과 엘리베이터와 같이 쓰는 모든 공간을 다 포함해서.
이런 쓸데기 없는 얘기를 한다고. 근데 여기가 당연히 그 사진보다 봤었을 때도 당연히 더 좁죠? 근데 가격이 얼마냐? 5억 6,800만 원.
5억 6,800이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그 정도 컨디션, 창문 많고 대리석 막 그렇게 깔려 있잖아요? 7억 가. 장담해 7억 가.
아, 그럼 2억대는 이런 집을 절대 못 들어가겠네요?
그래서 제가 2억 한 초중반 정도 되는 그 집은 어떤지 제가 실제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놀라지 마. 진짜를 보여줄게.
더운데 빨리 비켜요.
아니 이게 내가 허위매물 하는 사람도 아닌데 내가 민망해서 그래.
아, 빨리 나와요, 빨리.
알았어, 알았어. 그래서 여기가 아까랑 좀 다른 게 있어요.
어떤 게 있어요?
사이트에서는 한 2억 5천 그 정도 됐었죠.
그쵸?
여기가 더 싸. 싸긴 싸.
얼마나 더 싼 거예요?
여기 2억 2천.
2억 2천이요?
2억 2천인데 그래도 분양하는 것 중에 싼 편이에요. 보면은 여기 거실.
아니 근데 지훈 씨, 근데 방이 하나 더 없는데요?
에?
방이 하나 더 없다고요?
방 여기 방.
아니 아까 거기는 투룸이었잖아요.
저 3룸이었어. <laughs> 3룸이었는데 여기는 이제 방 여기 1.5룸.
아, 야. 아, 그럼 여기가 지금 실질적으로 안방인 거예요?
여기 안방이죠. 그리고 이게 화장실. 그리고 베란다.
아, 베란다가 혹시 어디?
저기 여기 안에 여기 이제 세탁기랑 건조기 놔둘 수 있는 곳.
아, 그게 이 공간이에요?
네, 여기. 그러니까 당연히
방 두 칸은 어디 간 거예요?
아, 내가 그 사이트에 내가 올렸어? <laughs> 근데 여기도 가격 대비 진짜 싼 편이에요. 진짜로. 다른 데에 비하면 엄청 싼 편인데 그거랑 당연히 비교하면은 당연히 내가 페라리 3천만 원 보고 왔는데 2천만 원에 그랜저 타러 가면 타고 싶겠냐? 당연히, 당연히 싫죠. 근데 여튼간에 이 정도가 원래 시세다. 그래도 여기에 뭐 소파 놔두고 TV 놔두고 방 하나 쓰고 우리 20, 30대들이 제일 좋아하는 1.5룸이 생기니까 그래도 여기 보면은 향은 좋습니다.
View 엄청 좋네요.
네, view는 좋지. 여기가 10층이니까. 그러면 여기서 더 중요한 게 뭐냐, 얘네들이 왜 허위 매물을 하는 거냐. 부동산 허위 매물을 하면은 벌금이 500만 원이 나와.
근데 신축 분양 이런 거는 부동산 법에 적용이 안 돼요.
왜 안 되는 거예요?
신축은 그런 부동산 법이 또 별개야. 그래가지고 얘네들이 허위 매물 팔는 치고 해도 법에 걸리지가 않아.
아까 그럼 온라인에 신축 분양 매매 이런 건 다 허위 매물이겠네요?
제가 말씀드렸죠. 만약에 거기서 실매물 찾아온다? 내가 뭐라 그랬어? 환생해서 100억 준다고. 그런데 그 사람들이 어떻게 이런 비싼 광고비를 쓰면서 할 수가 있냐? 원래 3억짜리를 3억 4천, 3억 5천에 팔아가지고 4천만 원, 5천만 원이 순마진으로 남으니까, 매출이 아니야, 순수익으로 남으니까 그걸로 계속 광고를 돌리면서 하는 겁니다. 근데 그리고 더 중요한 거, 이걸 어떻게 안 당하냐? 제발 여러분들 싸고 좋은 건 없어요. 그냥 시세에 알맞는 걸 사세요. 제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